안녕하세요. 설쌤입니다. 앞에서 배운 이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들을 총동원하여 여러분들한테 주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태의 이차 방정식을 푸는 연습을 합니다. 어, 일 학년 때부터 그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그리고 앞으로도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정식이 됐던 어떤 식의 변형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런 겁니다. 식 속에 괄호가 있다. 그러면 이제 분배 법칙을 통해서 얘네들을 전개하고 아니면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이차 방정식이니까 곱셈 공식으로 식을 전개해야 되는, 뭔가 식을 정돈한 다음에 이차 방정식을 다시 풀어야 되는 상황들이 있을 거고, 계수의 소수나 분수와 같은 숫자가 있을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수 계수 형태로 바꿔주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인수분해를 할 때도 어, 이차항이나 일차항이나 상수항이 아무래도 분수보다는 소수보다는 정수 형태 계수일 때가 이제 편리하고, 뿐만 아니라 이제 근의 공식에 대입할 때도 마찬가지인 거죠. 계수들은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어, 정수 형태로 만들어주자. 그래서 소수일 경우에는 소수인 계수로 주어지게 되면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정수 형태로, 어, 분수 형태일 경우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어, 정수 형태로 바꿔서 이제 식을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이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들을 적용해 보는 겁니다. 이차 방정식의 적용 방법은 이차 방정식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쓰는 방법은 실제로는요, 네 가지 방법 중에서 인수분해하고 근의 공식 둘밖에 안 쓸 거예요. 음, 이차 방정식을 모두 정리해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의 꼴을 만들어요. 그리고 얘네들을 딱 보고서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세요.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해서 문제 풀면 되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그럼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근을 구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둘 거는, 인수분해를 시도했는데 인수분해를, 인수분해 방법을 못 찾았어요. 인수분해가 되는데 못 찾아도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답은 모두 다, 아, 다, 다 나옵니다. 아, 물론 이제 과정상으로는 약간 더 복잡할 수 있으나 근의 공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만 근의 공식으로 풀 수 있다가 아니라 인수분해가 더 쉬우니까 인수분해로 되도록이면 하되 인수분해가 안 될 경우에 근의 공식으로 가자라는 거지, 인수분해가 되더라도 근의 공식에 대입하면 정답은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근의 공식은 말 그대로 공식이에요. 모든 과정들에 대해서, 모든 이차 방정식들에 대해서 근의 공식을 쓰면 그 답을 구할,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식의 모양을 복잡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같은 모양의 꼴이 반복되게 만드는 어떤 치환이라는 걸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치환. 뭐 이거는 어, 곱셈 공식, 인수분해 다 우리가 치환이라는 과정을 한 번씩 해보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문자로 좀 바꾸어서 식을 간단하게 놓고 이 차 방정식을 풀어보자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요 단원의 특징상 문제들을 직접 접해 보시는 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백삼십칠 번부터 갑니다. 백삼십칠 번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 자, 여기 이게 식이 정리가 덜 되어 있죠. 좌변에 있는 식은 뭔가 다시 한번 펼쳐서 어, 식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로 전개하시고, 그리고 우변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어, 좌변으로 이 이 차식을 전부 다 모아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칠 엑스 더하기 십이라고 정리가 됐죠. 자, 이제 우리는 항상 요 형태를 중간에 한번 만들어내야 된다. 요게 우리의 첫 번째 목적이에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주어진 식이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느냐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죠. 어, 주어진 이 차식은 두 개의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합니다. 십이, 이하고 오의 곱으로 표현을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고 하는 요 형태의 식으로 인수분해를 한 거죠. 이게 두 번째 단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x는 앞에 게 영이거나 또는 뒤에 게 영이면 되니까 x는 이, 아, 또는 앞으로는 그냥 오와만 쓸게요. x는 오라고 이렇게 해서 어, 답을 정리해 주시면 이게 이제 이 차 방정식을 푼 게 됩니다. 아, 조금 더 익숙해지고 나면 뭐 한 번에 이렇게 막 넘기고 이런 과정들을 할 텐데, 아, 되도록이면 처음에 연습할 때는 한 줄 한 줄의 식을 다 써가면서 문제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계속 이어서 백삼십팔 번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오, 우변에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좌변으로 모아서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팔은 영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자, 여기 나와 있는 팔이라는 숫자의 곱을, 어, 합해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숫자 찾기가, 어, 어렵죠. 그죠? 나오지 않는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나와 있는 거 이제 근의 공식에 대입하는데 x 앞에가 짝수예요. 그래서 나는 근의 공식 중에서 음, 짝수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어, 여기다 대입합니다. a는 일이고요. 어, 일이라서 분모를 안 씁니다. 자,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육이 되겠는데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 prime의 제곱이 삼십육이에요. 그리고 에이씨를 빼야 되죠. 팔을 빼야 됩니다. 자, 삼십육에서 팔을 빼면 이십팔 되나요? 이십팔.
맞지? 자, 이십팔이 한 번 더 정리가 돼요. 이 루트 칠로 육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하고 나면 이제 원하는 답을 구한 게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일 단계에서 식을 다 정리하고 두 번째 단계는 인수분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판단인 거죠. 인수분해가 안 됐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단계를 근의 공식으로 간 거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백삼십구 번도 계속 볼게요. 백삼십구 번에 x의 제곱 x 더하기 사 x 빼기 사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될 거고, 우변에 육 엑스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좌변으로 모아가죠. x제곱에 음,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오, 십칠이 되나요? 십칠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x제곱 빼기 십육은 육 엑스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어, 마이너스 십칠은 영. 인수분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죠? 안 될 것으로 보입니다. x 앞에 계수 짝수라서 역시 짝수근의 공식을 이용합니다. x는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여기다 더하기 십칠을 하면, 십칠을 하면 이십육이 되겠네요. 주어져 있는 식은 더 이상, 어, 간단하게 만들 수 없으므로 여기서, 어, 근이 결정이 됩니다. 백사십 번도 계속 갑니다. 이엑스, 지금 우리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괄호가 있어서 식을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되는, 아, 그런 형태들을 보고 있는 겁니다. 어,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엑스에 x 더하니까요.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마이너스 일에 제곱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여기까지가 항상 일 단계라 그랬어. 어? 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의 꼴을 만드는 게 첫 번째 단계야. 여기까지 왔어. 그러고 나서 이제 얘네들을 갖다가, 아, 양변, 어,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죠? x, 어, 더하기 일과 x 마이너스 사는 영으로 인수분해 가능하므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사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백사십일 번입니다. 백사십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변을 다 정리를 먼저 하셔야 돼요. 어, 일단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사 전개하시고 삼 곱해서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십이는 x제곱 더하기 이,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은 영. 양변을 이로 나눠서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오는 영. 여기까지 만드는 게 이게 일 차 목표 달성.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인수분해 되냐 안 되냐? 아, 되네요. x 플러스 오하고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돼서 난 여기서 x를 마이너스 오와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답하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